일론과 트럼프 사이에 전쟁이 있었죠.
유사남 유튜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네, 일론과 트럼프 사이에 전쟁이 있었습니다. 어쨌건 무슨 이슈, 감정적으로 어디서 상했는지는 모르지만 트럼프가 도지에서 일론을 축출해냅니다. 참고로 여기서부터 시작이에요. 도지의 수장에서 일론 머스크를 축출해냅니다. 동시에 뭐 여기에 대해서 여러 루머가 들리면서 나사에 일론 머스크가 추천했던 사람을 잘랐다라는 이야기도 있고요. 근데 일론 머스크가 트럼프 감세안에 한마디를 던집니다. 트럼프 감세안 졸라 최악인 것 같아. 구역질나 이런 느낌으로 트럼프 감세안을 비판을 했어요. 근데 요거는요, 제가 봤을 때 그냥 감세안의 비판으로 끝날 수 있었는데 거기서 한 걸음 더 갑니다. 일론 머스크가 뭐라고 했냐면 트럼프 감세안을 막으려면 여러분들의 상원의원이랑 하원의원한테 연락해야 돼요. 상원의원이랑 하원의원 전화번호랑 이메일은 여기서 찾아볼 수 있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도널드 트럼프가 거기서 빡친 거예요. 왜? 트럼프가 지금 개빡세게 안 그래도 내부 분열 때문에 지금 공화당 의원들 설득하면서 감세안 추진하고 있는데 일론 머스크가 그걸 직접적으로 막을 발언을 하니까 트럼프가 빡쳐서 아, 오케이, 나도 빡쳤어. 응? 일론 머스크가 지금 우리랑 계약하고 있는 것들 끝날 때가 된 것 같아. 어? 일론 머스크가 갖고 있는 정부 관련 계약들 전부 다 잘라버리자. 그러면 우리 적자를 줄일 수 있겠지. 네가 그렇게 적자 줄이는 거 좋아하면 네 정부 계약 먼저 잘라라고 얘기를 했더니 일론 머스크가 잘라 잘라. 그러면은 우리 드래곤 spacecraft 드래곤 우주선 그거 부셔버리면 되는 거지. 그걸로 니네 나사 기지에다가 공급해주는 거 알지? 이러면서 와, 일론 머스크가 빡 들어버려. 그래서 도널드 트럼프가 나는 일론 머스크가 뭐라고 얘기하든 신경 쓰지 않아. 근데 내 감세안은 One Big Beautiful Bill이야 라고 얘기를 했고, 일론 머스크가 거기다가 근데 넌 앱스타인 빌에 들어가 있잖아. 그 미성년자 성착취하고 성폭행하고 그 성추행했던 리스트에 너도 들어가 있잖아, 트럼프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가면 갈수록 감정 싸움이 커지고 여 중간에 빌 에크먼이 나와서 아, 왜 싸워들, 싸우지 말고 우리 협상해야지. 그리고 여기에다가 마이크 존슨 하원의장도 아이, 나 일론 머스크랑 친구인데 통화했는데 아, 일론 머스크가 약간 너무 화가 났나 봐. 내가 화해시키려고 노력하고 있어. 일론 전화해 라고 얘기를 해놓고 아, 둘이 감정 싸움이 좀 있었던 것 같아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네, 근데 전화가 안 맞아. 근데 전화가 안 됐답니다. 전화가 안 됐대요. 하여간 이 이슈로 테슬라가 주가가 떨어졌잖아요. 정부 contract를 잃게 생겨서. 그래서 테슬라만 떨어진 게 아니라 트럼프가 언제든지 계약 문제에 대해서 문제가 생길 수 있고 레임덕 이슈가 있구나라고 하면서 여기에 대해서 지금 트럼프 정부와 계약을 맺고 있는 기업들, 뭐 예를 들어서 팔란티어라거나 뭐 아니면은 여러 코인 관련된 기업들이 동시다발적으로 하락을 했죠. 트럼프 일론의 유탄을 맞아가지고 그런 애들이 같이 하락을 한 거고요. 여기에다가 로켓랩 같은 경우는 테슬라가 그러면 계약을 잃으면 우리가 따갈 수 있겠네 하고 로켓랩이 오른 거고요. UFC로 가는 것 같죠? 앱스타인은 근데 진짜 선 넘은 이슈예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앱스타인 이슈는 굳이 따지면 어느 정도냐면 예를 들어서 이 정도 이슈면은요. 일본의 저희가 이제 한국이 일제강점기 시대를 지났잖아요. 너 일제강점기 때 네가 그 배신했던 새끼라며 하는 정도의 수준입니다. 저 정도면 진짜 너가 일제강점기 때 네 나라 팔아먹은 놈이라며 하는 수준이에요. 앱스타인 이슈는 그 정도 수준입니다. 앱스타인 이슈는 거의 몇백 명에 해당하는 여성들의 미성년자 16, 17에 해당하는 애들도 데려다가 성폭행, 성착취, 성매매를 시킨 거기 때문에 여기에 관련된 인물들만 부지기수예요. 참고로 빌 게이츠가 이혼한 이유도 앱스타인 리스트 때문이라는 얘기가 있고요. 여기에 포함된 사람이 그 파티에 참여했다라는 건데 그게 앱스타인 리스트입니다. 그 앱스타인 리스트에 들어가 있는 인물이 빌 게이츠, 앤드류 왕자, 그리고 뭐 트럼프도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일론 머스크가 언급을 한 거죠. 굉장히 절대 용서받을 수 없는 그 범죄를 저질렀다라는 리스크가 이거라서 트럼프형 레임덕 온 거임? 요거는 좀 다른 이야기고 좀 넘어가서 좀 더 설명을 해드리면 트럼프 형이 레임덕이 왔다라는 전조현상이 좀 많기는 해요. 트럼프 진영의 사람들이 나가고 있죠. 실질적으로 일론 머스크가 나가고 있고 내부 분열. 최근에 베센트 재무장관도 무역부 장관하고 싸우기도 했었고 그리모 장관하고 싸우기도 했었고 뭐 하원에서도 재미난 게 공화당원들이 지금 하원에서 더 많은데도 불구하고 트럼프 감세안을 트럼프가 원하는 방식으로 통과시키지 못했죠. 여기에다가 트럼프 법안에 대해서 뭐 하버드 관련된 부분, 관세 관련된 부분, 비자 관련돼서 중국 애들 다 추방해라는 부분, 이것들에 대해서 법원들이 불법 판결들을 거의 일괄적으로 내고 있단 말이에요. 사실 불법이 맞긴 한데 거기에다가 추가적으로 이 불법 판결이 나면서 트럼프가 항소를 진행했지만 그 항소 시간이 지나면 또 불법 판결을 받을 가능성이 높아서 트럼프의 외교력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왜냐하면 중국이나 해외 입장에서 시간만 기다리면 야 뭐야 얘랑 일찍 협상했더니 좋을 게 없잖아. 나는 관세 20%에 고정되는데 중국 이 새끼들한테는 관세 안 부과한대잖아. 이런 거에다가 추가적으로 아 뭐야, 불법 판결 났어? 기다리면 어쨌건 불법 판결 나서 관세 제로로 돌아가잖아 라고 얘기를 하면서 미리 협상을 했더니 나중에 협상을 하는 애들이 더 좋은 조건을 가져가다 보니까 이 문제로 인해서 해외에서 트럼프가 말하는 협박에 대해서 신경을 쓰지 않게 돼가는 거예요. 그거로 인해서 트럼프의 외교력도 같이 떨어지고 있고 트럼프가 워낙 자기의 정책에 대해서 일관되지 않은 모습들을 너무 많이 보여줬으니까 지금 미국 내에서 가장 유행하는 밈이죠. 타코, Trump always chicken out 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게 트럼프가 얼마나 미국 내에서의 사람들, 시민들한테서도 신뢰도가 떨어져 간지 지지가 떨어져 간지도 알려주는 부분이 이 타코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트럼프의 레임덕의 전조 현상들도 보이고 있다라는 게 아마 지금 이 레임덕 현상을 좀 얘기해주는 부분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좀 들어요. 테슬라가 근데 잃을 게 많죠. 다시 얘기하자면 일론 머스크가 가진 회사들의 규제의 위험성이 꽤 노출이 많이 돼 있습니다. 관세로 인해서 전기차 이슈가 타격을 받을 수도 있고 자율주행이 로보택시가 지금 당장 6월 12일에 출시 예정인데 이 자율주행에 대한 규제를 계속해서 뒤로 미룰 수 있어요. 그렇게 되면 일론 머스크가 자율주행을 제대로 출시하지 못하면서 다른 기업들한테 추격할 기회를 줄 수가 있는 거죠. 자율주행 관련된 기술력을. 세 번째는 방금 전에 일론 머스크가 트럼프한테 협박한 것처럼 트럼프도 일론 머스크한테 협박하고 있는 것처럼 실질적으로 지금 스페이스X가 미국 정부의 계약을 따간 게 진짜 맞습니다. 뭐 골든돔도 어마어마한 돈이 들어간다라고 그러고 우주산업에 지금 당장 미국의 우주기지에다가 지금 일론 머스크가 갖고 있는 스페이스X의 드래곤 우주기종을 통해서 막 여러 가지 뭐 물품들을 보내고 있기도 하고, 그런데 그 계약들을 싸그리 끊어버릴 수 있고 실질적으로 이번 감세안에 포함된 내용이 그린 에너지와 전기차 지원금에 대한 그걸 끊겠다, 줄이겠다라는 부분이 포함돼 있죠. 근데 테슬라, 일론 머스크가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테슬라라는 기업의 주요 사업은요, 결국 태양광과 전기차란 말이에요. 근데 여기에 지원금을 끊겠다라는 건 커다란 악재로 작용할 수 있는 거죠. 여기에다가 추가적으로 IRS나 뭐 SEC를 통해서 테슬라를 포함한 몇몇 기업들에게 세금 조사 이슈를 가지고 올 수도 있는 거지. 아니, 럼프 형이 그 진짜 5일 전에 보낸 축전이 thank you 일론이거든? 5일 전에 럼프 형이 일론 you're the best man. 너 때 일론 머스크 thank you very 감사. 너 때문에 도지가 겁나 흥할 수 있었어. Thank you 감사했었는데 5일 사이에 뭔 이슈가 생겼는지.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여러분. 유사남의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여기 있는 비디오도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거니까 여러분들이 항상 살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